어떻게 이렇게 생각 없이 말을 해요? 이봐 중에 악림 무사 무슨 말인 줄 압니까? 네. 매우 위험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안 보고, 예. 안 본다는 건 봐야 판단을 하는 건데 생각 없이 칼을 휘두른다라는 거죠. 마구 칼을 휘두른다. 여러분이 하신 일이 마구 칼을 휘두른 거랑 똑같아요. 장님무사랑 같단 말이에요. 국회에 들어오면 여기는 방호가가 있어서 자체 경비가 다 돼요. 만약에 위험하다 그러면 국회가 알아서 요청을 할 겁니다. 방호 인력이 모자랄 때는 국회 의장이 있어요. 회의 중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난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장님무사와 마찬가지로 생각과 판단을 정지시킨 거. 거예요. 근데 무장 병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위험성을 얘기하는 건데 귀가는 아까 큰소리로 국회를 방하로 지켜주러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온 국민이 납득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전시에 그렇게 하란 말이에요. 전시 잘하기 위해서 민간 안전을 잘 살피고 훈련을 한정됐을 때가 나무랩니까? 국회가 야밤중에 난입해서 훈련하는 장소입니까? 어떻게 그렇게 생각없이 말을 해요? 이 와중에.